예, 내비의 연금술사입니다. 이 손님께서는 아까까지만 해도 또는 지금까지도 혹시 이 집에서 산 것 같은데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하실 거예요 아마. 그럴 수밖에 없어. 왜냐면 그런 확신을 갖고 계시니까. 근데 내가 얘기 드릴게요. 저는 이렇게 일 안 합니다. 이렇게 일하면 뭐다? 그냥 개새끼, 저를 그냥 개새끼라 불러주면 돼요. 그냥 이렇게 일하면 안 되는 겁니다. 보세요 이거. 이렇게 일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이거. 이렇게 하면 어떤 일이 발생한다? 선이 씹힌다. 뒤에 후방 카메라는 안 찍힌다. 그리고 여기 다음 어떤 일이 발생한다? 쇼트로 인한 화재가 이어질 수도 있고, 또는 재수가 없으면 휴즈가 계속 나갈 수도 있고, 여기에 의해서 물이 셀 수가 있어요. 이 고무를 건너뛰어서 일을 하면 안 됩니다. 예. 엄청 급했는지 일을 대충 했네요. 이러니까 이런 집은 싸. 나는 좀 비싸요. 왜냐, 나는 꼼꼼하게 해주니까. 물론 나는 좋은 거, 전 싸구려 쓰레기를 전 안 팔아요. 나중에 손님한테 욕 처먹으니까. 예. 화질이 안 좋으면 나중에 욕을 처먹어요. 이게 뭐냐고 나중에. 그럼 난 무슨 말을 해? 어? 좋은 걸 싸게 줘야지 싼 걸 싸게 팔면 됩니까? 그것도 HD 화질로? 예? 저는 무슨 화질? full HD 화질. 예. 저는 거짓말을 안 해요. 내가 한 건 내가 했다고 나는 딱 씹으리고, 난 내가 한 건 내가 안 했다고 안 해요. 예. 내가 하면 난 했다고 그래요. 예. 그러니까 혹시라도 손님이 또 끝나고도 오해할 수 있지만은 오해하지 않게 내가 미리 말씀드리는데, 저는 이렇게 일하지 않습니다. 예. 전 일을 어떻게 한다? 이 안으로 고무로 유입해서 넣어서 여기로 하는데, 여러 손을 빼내는데 이 과정이 무척 힘들고 귀찮고 짜증나요. 예. 그렇지만 내비는, 예, 훌륭한 사람이니까 저는 안으로 손을 빼서 꼼꼼하게 해드리겠습니다. 예. 저는 이렇게 일 안 해요. 이렇게 하는 거 인간 새끼 아니에요, 이거. 여기서 빼서 합니다. 저는 프로니까. 꼼꼼하게 해주고 더 받는 게 낫지, 싸게 해주고 대충 해주면 그거 인간 새끼 아닙니다. 예. 싸게 해주고 대충 해주면 인간 새끼야. 좋은 거 싸게 팔아야지. 예, 알겠습니다. 저는 마진보다 저는 뭐다? 기술. 예. 완벽하게 됐습니다, 손님. 이 손님을 기분 좋게 해드려야지. 내가 아까 손님 한바탕 했거든. <laughs> 내가 판 거 아니니까.